인생 산줄기에서 가장 높고 험하여 넘기 어려웠던 봉우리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리고 삶에 가장 진하게 새겨진 분은 누구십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은 부모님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인생을 함께한 배우자, 선생님들, 힘들었을 때의 은인들, 혹은 평생 함께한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다 소중한 분들이십니다. 인생의 산줄기에서 어려운 봉우리를 만날 때마다 그분들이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 가장 귀한 분으로 모셔야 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부모가 우리를 낳아 귀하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부모님께서도 때가 되면 자녀를 더 사랑하기 힘들 정도로 약해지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약해지는 분이 아닙니다. 부모님도 때가 되면 자녀를 떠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인생에 깊은 자국을 남긴 분들도 우리를 도울 수 없는 순간에 여전히 우리를 붙드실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죄와 죽음과 사탄의 손에서 구원하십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에 사는 동안에만 우리를 도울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끝난다 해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생의 마지막에도 하나님께서 가장 깊은 자국을 남긴 분으로 기억되길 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을 한두 번 만나는 것으로는 안 됩니다. 늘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합니다. 낮이나 밤이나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 말씀을 가까이 읽으십시오. 늘 하나님을 불러 기도하십시오. 인생의 작고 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에 하나님의 흔적이 또렷하게 새겨지도록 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 모신 삶을 살아가시길 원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을 만나도 하나님을 만나 함께하지 못한다면 그 삶은 너무도 공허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인생의 가장 소중한 아버지로 부르며 살길 원합니다.